요게 지금 63년도 7월 7일 날 모다예요.
63년도 7월 처음 봤어. 와, 이거 소고기 아니냐고 진짜 착각할 정도로 그 정도로 진하네. 진짜 뒤돌아서면 생각날 것 같다, 이 맛이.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김포 북변동 한적한 동네 상권에 나와 있는데요. 소금구이가 아주 맛있는 숨은 맛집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데 한번 직접 가가지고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운영하신 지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오래되신
33년이요. 요게 지금 63년도 7월 7일 날 모다예요.
와, 63년도 7월이 돼 있다, 진짜. 저희 부모님보다 많아요, 나이가.
<laughs> 나이가요?
<laughs> 김포 북변동에 33년 정도 된 동원 소금구이에 왔고요. 여기가 12시에 오픈인데 저희가 12시 맞춰가지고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손님은 지금 없고 딱 그 식당 이제 내부 분위기만 봐도 단골 손님들이 진짜 많이 오실 것 같은 따뜻한 정감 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백반집 같은 그런 인테리어지만 진짜 세월이 느껴지고, 후드가 되게 재밌는 게 국내에서는 이런 식으로 요즘은 이제 많이 안 나오고 일본에서는 가끔씩 한 번씩 보이는데 딱 진짜 옛날 느낌의 그런 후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단골 손님 할아버지 저기 오셔가지고 저쪽에서 TV 보고 계시는 게 너무 정감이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사장님께 잠깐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가 이제 재개발 확정이 떨어져서 내년 정도 되면은 아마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한 1년 정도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치 두 종류 나오고 양파 절임도 있고 피클도 직접 만드신 티가 딱 나네요. 쌈장도 약간 재래된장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느낌 들고, 파절이도 바로 버무려 가지고 딱 나오고, 이제 쌈채소까지 심플하지만 고기하고 먹기 좋은 그런 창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판은 이제 홈이 많이 나져 있는 원형 코팅팬이고 안쪽에는 열탄 성형탄이 들어 있습니다. 열탄이나 뭐 성형탄 같은 거 활용할 때는 아무래도 잡향이 좀 있다 보니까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이런 코팅팬을 활용하면은 오히려 좀 깔끔하면서도 식향 비슷한 향을 고기에 같이 배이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죠. 메뉴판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상단에 이제 국내산 차돌박이 있고요. 그다음 항정살, 갈매기살이 상단에 있는 걸로 봐서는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항정살이 좀 통항정으로 나오고 갈매기살도 통갈매기살로 나오더라고요. 요즘 항정살 엄청 비싸거든요. 100g당 10,000원이면은 준수한 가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갈매기살 9,000원대, 삼각살이나 삼겹살, 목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사이드 메뉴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된장찌개하고 잔치국수가 맛있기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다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 기가 막히네요. 갈매기살도 겉에 막만 살짝 제거돼가지고 통갈매기살로 나오고요. 갈매기는 지방이 살짝 붙어있어야 진짜 맛있거든요. 항정도 보면은 2인분 주문하니까 딱 돼지 반마리 그냥 통항정 나오네요. 삼각살은 항정살하고 비슷하지만 식감하고 지방질 요게 조금 달라요. 이렇게 세 가지 부위로 주문해봤습니다.
불이 너무 세면 무조건 겉이 타요.
네. 네.
그리고 갈매기는 5분 안에 먹어요.
네. 입니다.
항정은 오래 걸려요. 항정은 좀 이따가 드릴게요.
아, 항정 좀 이따.
왜냐하면 후추가 먼저 타요.
아, 야, 또 생각이 있으시군요, 이것도.
그래서.
겉에 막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바짝 익혀주는 게 좋고, 막이 없는 경우에는 살코기가 너무 오버쿡이 되면 안 좋으니까 중간중간에 자주 뒤집으면서 촉촉하게 익혀주면 진짜 부드러운 갈매기살을 드실 수 있습니다. 갈매기는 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도톰하게 갈매기 색깔 나오는 거 봐. 아, 진짜 맛있겠다. 사장님께서 갈매기살은 한 5분 안에 어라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그 의미가 뭐냐, 살짝 덜 익혀 먹어라. 너무 바짝 익히면 맛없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눌러봤을 때 말랑말랑은 조금 덜 익은 거고, 조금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으면 그래 다 익은 거거든요.
그리고 항정은 이제 어느 정도 익었잖아요. 이제 결을 끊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두툼하게.
네.
얇은 거는 고기가 뻣뻣해져요.
네. 어우.
근데 항정은 이렇게 두툼하게 씹으면 불향하고 그런 게 그냥 남아있어요.
네. 아, 색깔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
부드러워요, 되게.
아, 감사합니다.
얘는 여기서 드셔야 맛있어요.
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와, 안쪽은 살짝 덜 익었고 진짜 촉촉할 때거든요, 지금이. 우와. 아니, 어떻게 숙성을 이렇게 절묘하게 하셨지? 야, 이거 갈매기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 소고기 아니냐고 진짜 착각할 정도로 그 정도로 진하네. 이거를 같이 먹고 싶은데 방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와, 이게 막 특별한 품종도 아니고 그냥 일반 YLD 돼지일 텐데, 아, 고기가 진짜 진하네. 아, 파절이도 진짜 모 많이 안 넣어가지고 고기 본연의 맛도 해치지 않고 조화롭게 먹을 수 있는 파절이입니다. 평소에 그 내장량 진한 이런 갈매기살이나 안창살 같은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향이 너무 세다 보니까 거부감이 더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잡내나 누린내 이런 게 아니고 저한테 지금 느껴지는 향은 적당히 드라이에이징된 그런 암소고기를 먹고 있는 그 정도의 진함이 느껴지네요. 여기 갈매기살은 진짜 뒤돌아서면 생각날 것 같다, 이 맛이.
한 번만 뒤집어 주세요.
네.
항정 그 뒤에 이제 자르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좀 이따가.
예, 이렇게 해서 사장님 말씀대로 큐브로 썰어가지고 먹겠습니다. 서걱거리는 식감이 이 가위에서 느껴져요.
얘는 여기서 은은한 불에다 구웠을 때 기름이 쭉 빠지면 노래져요.
네.
지금 더 익히셔야 돼요.
네.
부천에 아가씨들이 오면 4명이서 10, 한 2, 3인분 먹고 가요.
<laughs>
여기 있는 거 항정 다 돈 내고 가요. <laughs>
서걱거리는 식감이 관자놀이를 때리네. 소의 특약 먹는 그런 식감이에요. 와, 불판의 활용도 너무 좋고 지방을 확실히 좀 바짝 익히니까 지방 고소한 맛, 와, 엄청 녹진하게 느껴지네요. 이 진짜 항정이 김치하고 진짜 잘 어울려요. 이 묵은지 같은 거.
아, 식감. 아, 반찬도 반찬이지만 여기는 확실히 고기 맛에 무기가 확 있네. 진짜 확 와닿을 정도로 돼지고기의 진짜 진한 맛이 깊게 다가와요. 와. 자, 이제 마지막 삼각살 한번 구워볼 거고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항정하고 삼각살하고 구분이 거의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눌러봤을 때 단단함의 차이가 좀 있고 결이라든지 지방질 이런 느낌이 좀 달라요. 구워지고 나서 식감도 조금씩 다르고요. 삼겹살도 그렇고 지방이 이렇게 좀 많은 고기들은 너무 센 불보다는 은은한 불에서 천천히 익어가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두께감이 있을 때, 얇으면은 센 불에서 빨리 익는 게 맞고, 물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네. 이렇게 계란 흰자 마냥 단백질 올라오는. 이게 보통 이제 냉장이어도 은은한 불에서 익게 되면은 단백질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백질이 변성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식감이나 이런 데 크게 영향을 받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익었습니다. 식감이 확실히 달라. 항정은 좀 서걱거리는 식감이라면 이건 서걱보다는 쫄깃하면서 좀 쫀득거리는 식감이에요. 지방 싫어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되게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삼각살은 향이 좀 약하니까 오히려 절임류나 파절이하고 싸먹었을 때가 조화롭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순위로 보면은 진짜 갈매기살 1등, 그다음 항정, 그다음 삼각살. 아, 된장찌개 나왔네 이제. 거의 무슨 청국장 수준으로 색깔 봐. 와, 야, 이거 2,000원 받으시는 거면 진짜 싸게 받으시는 거다.
처음에는 서비스를 했었어요.
네.
소값이 비싸서 좀이라도 더 하려고.
예. 근데 지금 2,000원도 진짜 저렴한 거거든요, 이게. 정이 느껴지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 개념입니다, 그냥. 아, 진짜 콩향 너무 좋고 거의 청국장에 가까운 된장찌개예요. 진짜 담백하면서도 구수합니다. 야, 칼칼한 맛도 있는데 기본 베이스는 슴슴하게 잡혀 있다 보니까 술안주로도 훌륭하고 그동안 먹었던 고기를 마지막에 쑥 눌러줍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향기도 좋아요. 아, 정말 기본에 충실한 딱 잔치국수네. 아, 진짜 시원하다. 시원하면서도 술 한잔 했을 때 이거 있으면은 소주 한 병 더 먹습니다. 잔치국수라는 게 특별한 맛을 내긴 어렵지만 딱 그 기본적인 맛들만 내주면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 기본적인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메뉴들이 가격대가 다 2,000원, 5,000원 다 저렴하게 잡혀 있다 보니까 고기 먹고도 마지막에 기분 좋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사이드 메뉴 모두 눌러주는 음식들이다 보니까 거기서 만족감이 되게 높은 것 같습니다.
동원소금구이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에 들 정도로 갈매기살이 맛있었어요. 숙성된 소고기 지방에서 나오는 그 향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갈매기살에서 진한 육향을 느낄 수 있었어요. 갈매기살을 평소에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이 여기 오셔서 드시면은 갈매기살의 그 진짜 정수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외에 항정살도 너무 맛있었고 손맛이 느껴지는 반찬들 하나하나 맛있었고 김치도 정말 맛있었고요. 그 다음 사이드 후식 된장찌개, 잔치국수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나이대 불문하고 기본에 충실한 깔끔하면서도 감칠맛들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오셔도 좋고 친한 지인들하고 술 한잔 하러 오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전반적으로 사이드 메뉴나 이런 것들 기본에 충실하지만 막 요즘 식당스러운 막 그런 자극적인 맛이나 막 특색이 가미된 그런 맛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내부가 이제 소규모 식당이다 보니까 테이블 10개예요. 거기에 날이 좀 많이 덥잖아요. 그래서 손님들 꽉 차 있을 때는 아마 좀 많이 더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환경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 제외하고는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집 앞에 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억에 남을 만한 식당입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